제 올라갈래요.
정함님 이거 아마 도적만 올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돌리죠.
아.
신발.
이거 저감님 너무 쭉 내려가지 마봐. 좀 얼마든지 빠질 수 있게. 아르베 바로 뛰거든.
광폭이거든.
제재 하나 둘.
힐러가 어디 몇 명 오는지.
셋.
부터 써줘?
네, 넷이야.
투일이 어디야? 투일이 어디야?
써줘?
대장 같아.
대장 같아. 대장가 구름모 대장가
대장 투일이야.
대장 조도야.
나 깃발 꽂았다 조드가.
힐러 바로 힐러 바로
광폭 났어. 광폭 났어.
돌릴게.
대장 존나 많아. 대장 존나 많아.
대장 많다.
기사 가자.
우리 일로.
야 이거 농이다. 이거 농이야. 이거 농이야.
동이야 농. 동이야.
이로 왔다. 이다 여기.
나 안 날라갔다. 너 기사 땡길 수 있어? 기사 땡길
안돼. 방금 땡긴 거. 방금 땡긴 거.
자 해봤어요?
나 사제 매제 해줘야 돼.
그냥 구박 갈게요.
형이다 때려.
사제 매제?
오케이, 형 경기 줬어.
계속 기사 갈 거야.
기사 계속 가. 노샤님.
사야 동결. 네. 뭐야 이거 필이 안 차 왜?
기사 세게 기사 세게.
기사 지금 부정 나와. 부정 나와.
사제 봐줄게. 사제 봐.
얘네 부정 안 보여.
사제 잘랐어.
오케이. 이거 우리 금 땄으니까 한 번씩만 보면 되거든?
땡길 수 있어? 땡길 수 있어? 10초 10초 10초.
필이 안 차 왜?
아, 나 이거 얼기둥이 없어. 얼기둥.
행서.
대장 집중하면 안 돼?
대장 집중해. 집중해.
나 맞춰줘.
계속 기사 가자.
나 맞춰줘.
얘네 도적 안 보여.
아, 나 죽겠다 씨.
어디야,
무적.
사제 일자 되나? 아 사제 매제 되나? 매제 되나?
매제 돼. 매제.
그냥
죽기 매제 해달라니까 선생님. 나 죽어.
아, 정말 줘야 돼. 나 무적이야.
이거.
아 그냥
나 진짜 죽어.
이렇게 밀린다.
살아 이제.
아, 어디 잘못했다.
한 군데 빠져 그냥.
빨리 한 군데 빠져야 돼.
어디?
빠져.
제재를 빠지자. 제재를 빠져. 제재를 빠져.
늦었어, 이거.
제재를 빠져. 제재를 빠져. 제재를 버려. 제재를 버려. 제재를 버려. 제재를 버려.
아, 늦었어.
아니 그냥 제재를 먹어야 돼.
제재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늦었다.
제재 늦었어. 제재 늦었어. 늦었어.
이거 봐. 한 군데 먹었으면 빨리 해야 된다니까. 왜 두 군데를 다 싸워. 다시 가보죠.
아, 대장 가야 돼.
아 이러면 힘든데.
대장 가야 대장 가. 대장 가.
아니 빠져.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힐러 다 죽었어.
땀.
대장 가. 대장 가.
근데 힐러 다 죽었어. 힐러가 없어 근데.
나 그냥 버티다 죽을 거다. 버티다 죽을 거다 이거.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초 남았어.
어 씨발. 부활 버그 걸렸다.
잡았어.
흑마 잡았어. 나 죽었다. 이제 제재 따인다. 제재 따인다.
크리스토 가봐.
괜찮아. 제일 따야 돼.
정암님 저 바꿔줘. 정암님 바꿔줘.
왔어.
빨리 와야 돼. 대장 따인다 이거.
나 왔어.
가. 5초만 가. 5초만 가. 5초만 버텨. 5초만 버텨.
음악 듣기 한번 여기 잡어.
5초만 버텨. 5초만 버텨.
형 나 아 아니다.
부활 10초야. 부활 10초야. 10초야.
다 왔고 이거
동 빠져야 돼. 동 빠져야 돼.
와봐.
나 해봐 중. 신규 해봐 중이야.
아 해잔대. 씨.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앵골 올라와. 앵골 올라와.
대장 김만. 대장 김만.
회오리야. 회오리야. 나 도중 회오리야.
이거 독고 어디지?
못 살아. 못 살아.
농수비 아무도 없는데 여기.
나 갈게.
도적이 빠지고 대장 깃바. 대장 깃바. 대장 깃바. 대장 깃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이거 흑마 세벌 할 거야.
나 걱정 없다. 도적.
앵골 올라가 올라와. 말투 말투 말투.
아니 그거 대장 김만 내가 볼게.
대장 김만 봐. 김만 봐.
대장 사제가 본다고.
사포니 부활 몇 초에?
나 태강 중. 태강 중. 태강 중. 헵타 아프다.
저도 빠져있어. 저도 빠져있어.
생각 먹었어.
사포니 오면 얘기해.
얼방 생각해. 얼방 생각해야 된다.
나 맞춰줘.
한번 버텨야 돼. 아, 이거 한번 버텨야 돼.
조드 갈게, 조드 갈게, 조드 갈게.
나 보축 있고.
아씨.
나 어질, 나 어질.
나 자보축 먹었어. 헤드기.
이거 나 맞아요, 나 맞아요, 나 맞아요 이거.
저기 맞았어. 저 고리 깔아줄게. 고리 쪽으로 와봐.
이거 딜러 위주로 까야. 딜러 위주로 까고 앞으로 또 밀어줘야 돼. 이거 존나 위험해 나 이러면.
아크도 부활했어. 좀만 버텨봐.
붙어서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거 흑마 위주로 깔 거야. 흑마 위주로 깔 거야 우리. 흑마 위주로 깔 거야.
아 그냥 시야 줘봐.
그냥 딜러들 흑마 까.
아, 알았어.
딜러들 흑마 까. 빠꾸니 흑마 가줘. 흑마 가줘.
나 지금 가고 있어. 나 지금 왔어.
오면 흑마 가줘. 오면 흑마 가줘.
회들짤, 회들짤, 회들짤.
기살짤, 기살짤, 기살짤.
나 흑마 왔어.
구출 한번 잘랐어. 이거 우리 나 다음 코피 2초 남았거든.
나 어질 나 급장. 오스킬 중.
점사 할 거다. 점사 할 거다. 아직 점사 안 해.
다 위험. 점사 경계 그냥.
나 무적 왔어. 무적 왔다.
이번에 일단 딜부터 더 잘라.
나 화신 3초 뒤에 와.
안정화 됐어. 안정화 됐어.
빨리 살려.
안정화 됐어. 안정화 됐어.
이거 금발님하고 아 저기 뭐야 탱자님하고 위치 바꿔주면 안 돼, 동우랑?
안돼, 금발은 안
회들짤.
나갈 거야.
해, 그냥 해.
흑마 흑마 막여.
흑마는 안 돼.
흑마 흑마 죽였다.
잡았어.
나이스 씨발.
추퍼 얹어, 추퍼 얹어.
나 무적 줄까? 무적 준다.
쉬어줘.
쪼드 쪽에 3, 2, 1, 쪼드 쪽에 9.
이거 뒤에 밀리, 뒤에 밀리, 뒤에 밀리.
나 무적 줄게 무적.
밀리까, 밀리까, 밀리까도 돼, 밀리까도 돼, 밀리까도 돼, 밀리까도 돼. 지금 밀리까도 돼. 그 다음에 헤드 갈 거다. 그 다음 헤드 갈 거다 우리. 그 다음 헤드 갈 거다. 헤드 갈 준비해. 3, 2, 1. 지금 헤드 가, 지금 헤드 가, 지금 헤드 가, 지금 헤드 가.
박았어, 박았어. 빨리 빨리 빨리. 슈퍼 왔어. 슈퍼 한번
야, M 없는데?
나 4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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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초.
신기 탐 좀 할게. 신기 탐 좀. 아 그럼 나 탐 안 할게. 탐 안 할게 나 그럼. 밀어줄게.
탐하러 간다, 탐하러 간다, 탐하러 간다 이거.
아, 이거 힐러들 좀 앞으로 와요.
힐러들 좀만 더 밀어주면 안 돼? 힐러들 더 앞으로 밀어줘.
갈 거야, 말 거야.
가, 가, 가. 나 일단 폭망 중이야. 여기까지만.
난 앞으로 나가면 안 되겠는데?
얘네 힐러들 다 발라서 탐한다, 탐한다, 얘 탐한다, 탐한다.
앞으로 와, 그냥.
막았어, 막았어.
나 죽어.
그냥 오라니까. 앞으로 와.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앞으로 더 나와. 기사 일자리야.
내가 살릴 테니까 그냥 와요.
이거 다시 흑마 까줘, 빠꾸니 흑마 까줘.
알았어.
깔아놓은 거야. 고리 깔아놓은 거야.
사제가 살릴 테니까 앞으로 와요.
우르마가 살린대. 앞으로 다 밀어줘, 밀어줘. 깃발 인사를
이거 상대편 지금 우리 지금 밀리를 많이 노릴 거야.
나
밀리 많이 갈 거야 이거. 상대편 healer M 말랐다. 사제 M 탐하러 가, 사제 M 탐하러 가. 사제
내가 막았어.
잘랐어.
나 잘해줘.
떨어지 한번 줄게 이거.
나 풀풀이야. 풀풀 털고 빠질
진짜 달려. 나 관문 한번 죽었다.
슈파 있어?
슈파 있어. 슈파 있어.
씨 뛰어볼게. 아 진짜 다 부활 25초.
얼마야,
부활 20초. 부활 20초. 씨 부활 안 돼.
헤드 막아줘, 헤드 막아줘, 헤드 막아줘, 헤드 타면 헤드 타면.
여기다 슈파.
아니 이거 딜러 흑마 좀 많이 까줘.
흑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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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어.
흑마 가고 있어, 흑마 가고 있어. 우리 흑마 계속 까고 있어. 까고 있어, 까고 있어.
우리 법사 아파. 법사 아파.
쪼도 한번 까봐, 쪼도 한번 까봐, 쪼도 한번 까봐, 쪼도 한번 와봐, 쪼도 한번 와봐, 쪼도 와봐, 쪼도 와봐.
아,
부활 얼마야?
법사 아파. 법사 아파. 부활 4초. 부활 4초에. 부활해.
야, 4초에 좀만 버텨봐.
딜러들 피바, 딜러들 피바. 지금 딜러들 밀려 이거.
생선 먹어, 생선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부활했어. 부활했어.
전사 어디까지 줄게.
부활했대. 우리
메타 위험.
얼방 준비, 얼방 준비.
얼방.
아, 나이스 얼방. 와.
나 아직 괜찮아, 나 아직 괜찮아.
이거 농 도냥 테러 올 수 있어요.
나 어질 좀 신기 어질 좀.
아 괜찮아.
되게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이거 우리 헤드 한번 갈 준비할 거다. 헤드 한번 갈 준비해. 헤드 갈 거다.
주인 몇이야?
피 봐봐요. 피 봐봐.
흑마일.
전사 아파. 나 이번에 전사 아파.
아직 나 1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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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초.
알았어. 나 계속 흑마 가고 있다.
아까 이번 그냥 축구 한번 죽고 다음 거 때 맞추자 이거.
노스님 멀어. 노스님 멀어. 안돼 지금 탐하면 안 되는데?
흑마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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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봐.
아 탐해 탐해 해.
걸어. 얘 이거 헤드 받은 거거든. 나 다음 얻을 때 헤드 갈 거다.
우리 빠꾸 아파. 빠꾸 죽는다 이거.
빡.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와. 시체 쪽.
빠꾸 축구 언제 와?
5초.
헤드 갈 준비해. 헤드 갈 준비해. 3 2 1 헤드 죽겠고 헤드 와 헤드 와 헤드 와 헤드 와.
없다.
여기다 슈파. 여기다 슈파. 헤드 막여.
막여.
우리 법사 죽은 거?
막여. 한 번 더.
오케이.
가져
얼마야? 나 뽑아해봐.
스킬 줘.
나 빠질 거야.
한 명 빠져 있어야 돼. 한 명 빠져 있어야 돼.
야, 해봐 좀 급장 주고.
한 명 빠져 있어야 돼.
아니 괜찮아 걱정하지 마시고. 빠져 있어.
이거 우리 신기 버릴 거다. 신기 매장 사져와.
해도 탐한 거지.
저감님.
사져가야 돼.
저감님 가서 연막.
사절짜리야.
이게 동결.
얘네
나 폭망 줘.
기길 잘랐어.
알았어. 나 무적도 있어. 괜찮아. 나 무적도 있어. 그냥 무적 줄게. 무적 줄게.
헵트 빠질 준비해.
줬다.
헵트 빠질 준비해.
무적 줬어.
빠질 준비해.
사제 막역이야 제발.
사제 막역.
헵트 빠질
쪼도와.
야야야. 연막 풀 들어. 연막 풀 들어. 연막 풀 들어.
전상한테.
우리 탐하면 안 돼?
바로 빠져.
나 날개 일할게. 탐해.
빠져.
이제 빠져. 이제 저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이제 저건 빠져.
정리됐어. 도둑발 죽일게.
이거 금강 쪽 갈 수도 있다. 조심해.
좀만 천천히 가. 도둑 좀만 천천히 가.
야 해제 아니다 해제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됐어 헵트.
풀쿨 있지 않나? 앵거님 풀쿨 있지? 왔어요.
나 풀쿨 있어.
아니 헵트 이쪽으로 오면 안 되지. 금강 쪽으로 가달라 그랬잖아.
나랑 수비 교체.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신기 탐하는 중.
그냥 했어. 그냥.
오케이 아니야 여기 여기서 대기해.
금강 보면 안 돼.
여기서 헵트 괜찮아. 이제 괜찮아.
바꿀 거야.
얘네 부활했다.
저쪽 노스님 가고 있으니까 저것만 지원해서 잘 가주면 돼.
바꾸고.
얘네 도적 지금 마구야. 도적 지금 마구야.
일단이 바꿔줘요. 내가 빠져 있을 테니까.
오케이.
제재가 남꾼이구나.
네, 지금 도적 마구했어.
없어졌어요.
나 저서 걱정 없다 이거.
응 알았어.
내가 없어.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 빠꾸님한테 연막 안 털 거야 저건.
없어도 돼. 우리 지금 너무 많이 빠졌거든. 그냥 헵트님 저쪽.
쟤네 지금 광 쪽으로 뛰었거든.
그냥 앵어가 빠졌을 테니까.
그리스도 은신해서 대장 쪽에서 은신했다.
오케이. 헵트님 그냥 대장 쪽으로 가 있어. 우리 앵거님 빠져 있으니까.
야 대장 일단 온다.
오케이.
대장 쪽에 도도가 없어요 얘네.
오케이.
전투만 걸어볼게. 전투만 걸어볼게.
이거 상대가 먹고.
헵트님 그냥 와.
아 전투 걸었어.
이거 근데 힐러도 빨리 생각해야 돼. 왜냐면 도주 상태라 무조건.
헵트가 빠질 거야.
하면.
멍미나 흑마한테 붙는다.
오케이. 이거 애들 좀 들어오면 그때 충파 맞출 거야.
어.
사제 쪽에 한번 줄게. 사제 쪽에.
네.
잠깐만 좀만 있다가. 어 지금 써 살짝 한번 써.
이거
저도 보였어.
나 사술 줘. 신기 사술 줘.
3, 2초 뒤에 해제.
나 해봐 줘.
쪼도 없다.
왔다.
쪼도 있어.
쪼드 매즈 한번 해줘. 쪼드 풀풀이야.
해줄게.
회더질 회더질.
이거 깃반 다 신경 안 쓸 거야.
고추?
좀 봐줘.
빵 좀 봐줘.
다시 힐할게.
조도 극장이야. 조도 극장.
어
나 사루.
아니야 나 안 아파. 나 안 아파.
이거 우리 다음 주파 때 헤드 갈 거다. 다음 주파 때 헤드 갈 거야.
우리 사제 만든다.
알았어.
모르면 비키봐.
신망 중 신망 중 신망 중 신망 해제 한번.
충파 밀리 충파 밀리 충파.
나이스 충파다 야. 나이스 이거 신행.
아 이거 제 찔른다.
그냥 가봐.
충파 9초야. 충파 9초야. 몸이.
아 이거 깃방 가.
이거 흑마 좀 계속
흑마 가고 있어. 흑마 가고 있어.
사제 빠졌다. 사제 빠졌다.
회드회리 회드회리.
사제 빠졌다.
야 이거 깃발 돼. 헵트 빠져. 헵트 빠져.
사제 빠졌어. 사제 빠졌어.
어 얘들 테러 가려고 그랬어. 테러 가려고 그랬어.
헵트 빠져. 헵트 빠져.
지금 사제 빠졌어요. 사제 빠졌어.
조도 빠졌다. 조도 빠졌다. 조도 빠졌다.
금발 지금
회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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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도와. 그럼 회도와 회도와.
죽기까지 빠졌어. 상대 죽기까지 빠졌어.
아니 저기
금 간다. 애들 금 간다.
금 쪽으로 와. 금쪽으로 와.
우리 헤드가 우리 헤드가 저기 힐러 빠지고 막아야 돼.
죽기한테 끊겨. 나 죽기한테 끊겨.
됐어.
너무 고피 몇이야?
나 고피 왔어. 고피 왔어. 신기 쪽에 3 2
야야 쟤네
헤드 쪽 헤드 쪽 안 돼. 헤드 쪽.
기사 쪽에 맞춰줄게. 맞춰줄게.
알았어. 다시 봐 제대로.
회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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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도와.
동에서 돌아다녀.
앵건이 거기 누구 있었어요 제재.
양꾼 테러 가는 중이야.
어, 테러 가는 중에.
헤드 계속 가봐. 헤드 계속 가봐. 헤드 계속.
헵트 이제 빠지지 마. 헵트 그냥 힐해줘.
잘 봐줘.
우리 대장은 괜찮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술 중이야.
사제 내려왔다. 사제 내려왔다.
조도 은신이다. 조도 은신.
내가 다시 흑마 붙은다.
얘네 도적 양이야.
금발님 아파. 금발님 아파. 무조건 준비해.
아 빠질게 빠질게.
안 줘도 돼.
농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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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이야.
농이야 이거 농이야.
그럼 헵트 농 갈 준비. 농 갈 준비.
신기 해봐줘.
앵거 빨했어. 앵거 빨했어. 앵거 빨했어.
이거 앵거님이 그냥 봐줘. 나 그냥 대장.
이거 우리 대장 조금 위험해. 대장 조금 위험해.
회드회리 회드회리.
밀리 충파 밀리 충파. 사제 경기야. 사제 경기야. 사제 경기야.
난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연막이다. 연막이다.
아니야 아니야. 나왔어.
어디 연막이라고
왔네?
나한테 연막 나왔어. 나한테 나온 거야.
깃발 있는 사람. 깃발 있는 사람 꽂아.
나 다 썼어. 다 썼어.
얘네 다 왔어. 도적 대장.
나 이거 나 피 밀린다. 나 피 밀린다.
아니 괜찮아. 힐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괜찮아.
헤드 한번 올 수 있어?
나 무적 있다.
효과 있어?
헤드 가자. 헤드 가자.
나 이번 한 번만 살려줘.
헤드 쪽에 3.
나 무적 쓸까? 무적 쓸까?
고고 고고.
무적 줄게. 무적 줬어. 무적 줬어.
죽결 줘버릴게. 죽결.
고수를 봐줄게. 고수를 봐줄 거야.
아 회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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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도 좋다.
밀레바 내가 계속 줄 거야. 밀레바 계속 줄 거니까
이거 히츠 곧 끝나. 히츠 곧 끝나. 히츠 곧.
야 모르모니 다 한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왔다 왔다. 누나 왔어.
빼러 왔다.
도장이래. 도장이래. 도장이래.
양꾼 왔어.
빠지는 중.
나 저쪽 줘봐.
아 이거 양 도적 없어. 도적 없어.
여기다 여기다.
마법 빈 거다 이거.
사제 뛸 거야.
가가.
내가 뛸게. 내가 뛸게. 내가 뛸게.
야 그럼 깃방 볼게. 내가 깃방 볼게. 내가 깃방 볼게. 이거 리신이도 그냥 빠질래?
오케이 오케이. 나 빠질게. 나 빠질게.
이거 죽사만 아 죽신아
됐어 됐어.
나 죽신이 남을게. 알았어. 죽신이 남을게.
리신 와줘. 리신 와줘. 나 이거 모르면 있는 줄 알았어.
여기 누구 다수 왔는데?
괜찮아. 나 살아. 나 살아.
괜찮지?
아니야 다시 빠져. 다시 왔다 대장.
빨리 이거 기사 가자. 기사 가자.
아 못 살려 못 살려. 나 이거 힐 밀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대장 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우리 따라도 이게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이제.
어디 밖에 다 죽었어.
나 이거 세게 매줘서 세게 매줘.
응 알았어.
씨발 이거 마구 비었다며.
아니 아니.
죽인 거 아니야, 죽인 거 아니야.
양꾼 혼자가 도냥이 아니었어.
아, 저때 씨발. 아, 나 뒤지겠다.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씨발, 괜히 깝쳤네.
이번에 그 대장 좀 위험해. 대장 좀 위험해.
아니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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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엄해.
아,
괜찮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금발님 저거 어격 언제 와?
10초 뒤에.
힐러들이
아니야, 야, 내가 먼저 와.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뭐야, 나갔어.
나갔대?
나갔네, 졌네.
1300이야, 1300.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씨발.
금발님 제대로 돌렸대.
떴대, 그걸.
야, 금발님 캐리다 이거는.
아,
이거 옛날에도
아까 이게 우리가 문제 뭐냐면 이걸 땄는데 이게 보이스가 안 들렸어.
아니, 왜 제재를 안 버려?
내가 돌릴 때 전사가 아마 커스를 해줄 었을 상대 회든가 흑만가.
그래가지고 빨리 커뮤니케이션이 빨리 안 됐어.
그렇지 않나? 어디 갈까?
저 다리까지 저희가
빨리 제재를 빨리 포기하고 대장 갔어야 돼.
그래.
아니 그거 무르모님 그때는 쿨 잘못된 게 우리 제재 할만했거든. 싸울만했어.
아니 근데 금을 먼저 땄잖아요.
근데 이 금을 땄으니까 대장을 가자는 거.
빨리 빨리 한 군데 포기해야죠.
거기서
아니면 대장을 버리고 제재로 와달라고.
우리 두 개 다 먹으려 그러다가 망할 뻔했잖아.
사람 딸려서 안 들리잖아.
그냥 거기서 포기 그 하나 그냥 포기하고.
한 군데 포기 빨리 했어야 되지. 그게 늦었어 되게.
아니 이거 제재도 말아.
나는 근데 아까 궁금한 게 우리 아까 왜 금을 주고 농을 왜 안 땄지? 나 이상하네.
쟤네 아니 그니까 그냥 수비를 본 것 같아. 쟤네도 우리가 올 거라고 보고 도낭이 그냥 수비한 거야.
아니지 그러면 아 도적 수비했구나. 양꾼이 제재 올라왔으니까.
도낭이 도낭이 수비야. 그냥 수비한 거야 도낭이.
됐다 됐다. 어차피 뭐 금발님 이것도 뭐 경기력이 금발님 돌렸으니까.
근데 처음에 우리 제재가 우리 원일 아니었어요?
제재 원일이었어.
상대편이
상대방이 1인데 우리가 제재가 우리가 밀 뻔했어 제재를.
그래?
아, 신기를 그때 무적을 바로 뽑아갖고.
회드 원일이었잖아.
그럼 부활하고 온 거야 대장은? 왜 대장은 밀렸어?
근데 대장이 밀릴 우리 2일인데 대장이 밀린 게 좀 더 이상한데 난.
대장이 우리 딜러가 전역이고 상대편은 전고 종고그
왔잖아요.
전고 조 조드까지 있었어.
거짓말.